존리 대표는 금융문맹은 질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염성이 매우 강한 병으로 자녀에게 대물림 된다고도 하죠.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려면 돈이 나를 위해 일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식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다른 금융상품에 비해 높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지난 20년의 연평균 수익률은 6에서 7%입니다. 미국 S&P500 지수는 연평균 7에서 10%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나스닥 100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비교하면 더 큰 차이가 납니다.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S&P 500에만 투자를 해도 20년 투자 기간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서울 아파트 부동산 투자보다 수익률이 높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복리 효과도 만만치 않은데요. 자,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연 12% 50년 투자한다고 가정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무려 288배 자산이 상승합니다. 장기 투자를 통해 수익이 생기면 재투자가 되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자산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하는 것이죠. 워런 버핏의 자산 중에 90% 이상이 60세 이후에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워런 버핏은 11살 주식 투자를 시작했죠. 주식 투자는 인플레이션을 이겨내는데 매우 유리한 투자 상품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때 주식 시장도 일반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이죠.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현금, 즉 화폐 가치가 하락할 때 기업의 수익과 주가는 상승할 수 있습니다. 결국 돈이 녹지 않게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주식 투자는 다양한 산업과 시장에 투자함으로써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ETF 투자는 자연스레 분산 투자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나스닥100, 필라델피아 반도체를 비롯한 빅테크 이런 주식들은 최소 10개 기업에서 100개 기업까지 분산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하는 ETF 이 투자 자체가 분산 투자 효과가 나타나서 리스크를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돈이 필요할 때 매도하면 현금화하기가 쉽습니다. 매도 후 이 영업일이 지나면 현금으로 계좌에 딱 입금이 되지요. 부동산에 비해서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이 현금화가 쉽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필요한 만큼 주식의 일부를 팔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부동산이야 통으로 팔아야 하지만 주식은 만약에 2,000주를 갖고 있으면 그 중에서 10주, 20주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팔아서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정리를 해 봤는데요. 존리 대표는 주식은 팔지 않는 것이 기술이다 라고도 강조를 했습니다. 사고 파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200만 원 버는 어떤 여직원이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한 자신을 위해서 커피 한 잔 정도는 매일 마실 수 있는 것 아닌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존리 대표는 말합니다. 힘들게 번 돈을 커피를 마시는데 선물하는 것보다 미래를 선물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바로 투자는 나를 위한 미래를 선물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에 투자해야 한다면 어떤 주식을 사야 할까요? 미래에셋 자산운용 김경록 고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공적 투자를 위해 지수에 투자해야 한다. 1926년부터 2016년까지 무려 90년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종목 투자보다 지수 투자를 하면 수익이 높을 확률이 무려 96% 이상이라고 합니다. 90년간 종목들을 매수한 다음에 보유를 했다면 절반 이상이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주식이 단기 국채 금리보다도 수익률이 낮았다라는 사실을 이 90년 데이터 분석한 결과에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에 투자할 것인가, 어떤 회사에 투자할 것인가 이렇게 고민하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뭐 반도체나 아니면 빅테크나 뭐 아니면 나스닥 100이나 이런 ETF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우리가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연금 계좌와 ISA 계좌에서 투자하게 되면 세금 혜택까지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장기 투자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주식에 투자해야 하는지 5가지 이유를 정리해 봤습니다. 끝까지 또 시청해 주신 여러분, 남은 하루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